작전을 이행한다.
지금부터 내가 지휘한다.
우린 이기고 살아서 돌아간다.
지금부터 내가 지휘한다.
작전을 이행한다.
지는 쪽은 죽는 거지.
여기는 힐데. 강화한다.
작전을 이행한다.
지금부터 내가 지휘한다.
더 나은 세상을 제 의지로.
아직인가?
지원은 준비됐다.
미라주 프로모션. 보스, 아직인가?
너와의 악연은 이 자리에서 끊어내겠다.
방심하지 말고 돌파한다. 허술하고
흩날리는 꽃잎처럼
배리어 생성.
발포 준비.
오늘은 날씨가 흐리네.
변명 없이 태어나.
다음 제물은 누가 될까?
이승의 것이 아닌 존재를 보니
아직인가?
두려워할 죽음은 없다.
아직인가?
사그라드는 건 아직이다.
이럴 땐 올인이지.
그것뿐인가?
안 아프게 해줄게.
아직인가?
불어라, 레긴 파프닐.
좌표를 잡다.
네 죽음은 가치 있을 거야. 적을 분쇄한다.
마지막 잘했다. 그대들이 내일의 여명을 지켜냈어.